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컴파치!
지야 상대 armbar 들어올 수도 있다. 오케이 오케이. 다리 빠져나와. 사이드 확실하게 잡아. 백타 뒤로 타. 다리 확실하게 넣어. 지야 지금 under 두 개 들어왔다. 이기고 있어. 점수 확실하게 먹고 가자. 반대 다리 넣을 준비해. 상대 몸을 눕혀. 반대로. 오케이. 다리 넣어 확실하게. 공격 계속해. 오케이. 다리 일단 넣자. 다리부터.
자, 바로 이 상태 그대로 자, 졸로 갈게요. 가운데, 가운데.
지야 상대 압박해서 들어올 거야.
자, 아까 그대로. 다리 먹고. 예. 자, 맞죠? 맞아요. 네, 시작했습니다. 컴파치!
지야 반대쪽으로 넘겨버려. 지야 다리 접어. 우리 배웠던 거 있지? 상대 언더로 들어온다. 지야 좋아하는 거 하자. 오케이, 확실하게 묶어. 묶어 묶어 묶어. 더 세게. 더 조여. 지야 아까 말했지? 올라와.
이지연 선수.
예.
감사합니다. 나인 선수.